아크로폴리스 바로 밑에는요, 아테네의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시장의 기능까지 했던 아고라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비록 로마에 의해 정복당했지만 건축과 예술, 철학의 중심지로서 발달된 문화를 선보였습니다. 영원불변의 개념인 이데아를 설립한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의 두상입니다. 아고라 박물관에는요, 그리스 전역에서 출토된 유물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조각상부터 토기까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유독 대리석을 깎아 만든 조각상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의 예술성은 뛰어난데요. 작품 속에서 고대 그리스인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습니다. 로마 황제 하드리아누스조차 그 아름다운 도시에 심취해 아테네를 재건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아고라 언덕 위에는 헤파이스테이온신전이 있는데요. 파르테논 신전보다도 더 일찍 세워진 이 신전은요, 보존 상태가 상당히 좋은데 그리스 신전 중에는 유일하게 지붕이 남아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헤파이스테이온신전은 오 세기의 기독교의 교회로 사용되면서 그 원형을 지금까지 지킬 수 있었는데요. 신전 위에는 고대 그리스인들이 믿었던 다양한 신들의 조각이 남아있습니다. 다신 숭배를 금지했던 기독교의 교회로 쓰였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 건물 밑에 구멍은요, 납을 채워넣었던 공간입니다. 지진으로부터 건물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죠. 여행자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그리스의 풍물 중 하나가 바로 춤인데요. 필로파포스 언덕에 위치한 도라스트라투 극장에서는 매일 그리스 전역의 전통춤 공연이 열립니다. 그리스 전통춤은 종교적인 춤을 비롯해서 다양한 주제와 분위기를 갖고 있는데요. 그 종류만 해도 이백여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터키 오랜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터키의 전통춤의 영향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미 기원전 십일 세기에 춤이 일반화되었고 기원전 오 세기에는 춤이 예술의 하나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다채로운 그리스의 전통춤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